운동 초보 기초체력 10분 운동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포기하지 말고 잘 따라와 주세요.
3, 2, 1.
네, 첫 번째 무릎 들며 박수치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잘하고 계세요. 배에 힘을 꽉 주셔서 다리를 들어 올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허리가 너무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너무 구부리지 말고 손끝만 터치해 주셔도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5초 쉬도록 하겠습니다. 허리 풀어주시고 후 숨 골라주시고 3, 2, 1. 배에 힘 주시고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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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하나, 하나, 둘, 셋, 넷. 후. 통통통통. 네. 저희 5초 쉬고 다시 시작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잘하고 계세요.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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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3, 2, 1.
하나, 둘, 셋, 넷. 잘하셨습니다. 후, 숨 고르시고 힘드시죠? 10초 쉬고 다음 넘어갈게요. 체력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운동, 무릎 들며 손 모아 터치입니다.
3, 2, 1.
시작할게요. 손 들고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팔이 아프시면 너무 높게 드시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잘하고 계세요. 하나, 둘, 셋, 넷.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5초 쉬시고 숨 골라주세요.
2, 1. 다시 준비하시고 올라갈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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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드셔도 많이 왔어요. 잘 따라와 주세요. 잘하고 계세요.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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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고 계세요. 하나, 둘, 셋, 넷.
3, 2, 1.
하나, 둘, 셋, 넷. 네, 숨 골라주시고
어깨도 풀어주시고요.
세 번째 동작 시작하겠습니다. 10초 쉬고 2, 1.
3, 2, 1.
자, 무릎 들어 올리기 준비 자세 먼저 허리를 꼭 붙이고 잡은 상태에서 시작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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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근에 힘 꽉 주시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아주 잘하고 계세요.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한번. 네, 5초 쉴게요. 후. 아, 저도 이제 땀이 나려고 하는데요. 자, 포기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하나, 둘, 셋, 넷.
I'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d notice too.
하나, 둘, 셋, 넷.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Damn, what a hell of a view. I feel good, you look great.
둘, 셋, 넷. 둘, 셋, 넷.
I like you, I can't wait.
둘, 셋, 넷.
A first time, a first date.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You're so fine, I'm so late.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You sip wine, I drink straight.
하나, 둘, 셋, 넷.
Don't waste time to my place.
하나, 둘, 셋, 넷.
I feel my heart erase.
오.
So catch me if I fall.
아, 저도 이제 숨이 차려고 하는데요.
마지막은 조금 천천히 해볼까요?
아, 네.
잘 따라오기 힘드신 분들은 템포를 살짝 낮춰서 개수를 줄이시고 정확도를 높여주시는 방법을 추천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번 템포는 우리 몸짱농부님께서 같이 해줄게요.
네, 그러면은 체력이 약하신 분들이나 복근이 지치신 상태에서는 포기하지 않기 위해 천천히 하는 방법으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I'm falling fast, sitting here praying that this night's gonna
네, 시작. 하나.
하나, 둘, 셋, 넷.
last. You got it all on tap, I'm loving your vibe, always have your back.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We like all the same tracks, listen all night in the sheets all black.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Said I'm falling fast, don't remember life before you, that's fact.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I feel good, you look great.
하나, 둘, 셋, 넷.
I like you, I
3,
하나,
can't wait.
2, 1.
둘, 셋, 넷.
A first time, a first date.
좋습니다. 네, 처음부터 너무 개수를 많이 하려고 욕심내지 마시고 이렇게 천천히 동작이 되시면은 조금 더 빠른 템포로 해서 심폐지구력까지 함께 단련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You're so fine, I'm so late. You sip wine, I drink straight. Don't waste time to my place. I feel my heart erase. So catch me if I fall.
네, 마저 10초. 4, 3, 2, 1 쉬고 허리 올리면서 할게요.
3, 2, 1.
자, 준비 자세 하시고 시작. 오른쪽부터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잘하고 계세요. 네, 힘 주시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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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지칠 때는 호흡을 뱉으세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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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잘하고 계세요. 하나, 하나, 후. 5초 시도하겠습니다. 어디 살짝 벌려주시고 네, 시작할게요. 다시 준비 시작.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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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후, 후, 호흡을 후.
이제 쉴게요. 5초 후. 저 쉬면서 숨 골라주시고 네, 다시 마지막 한 번 더. 다시 시작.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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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3, 2, 1.
마지막 한 번. 후. 저희 10초 쉬고 드디어 마지막 운동 팔꿈치 무릎 터치 가도록 하겠습니다.
Ice in my veins, I've been driving this train. Years in this lane, there's no stopping this flame.
5, 4, 3, 2.
'Cause I came to the game and I changed it to play how I like,
오른쪽 다리부터 우리
3, 2,
rearranged it to
준비
1.
my own domain.
시작.
Yeah, I got what it takes, made lots of mistakes, taking shots, skipping breaks, feeling lost, feeling great, popping off, singing straight, never stopped, never changed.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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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All the squad here to play, and I've got something to say, yeah. I work hard each and every day. I get lost in the words I say. I don't push pause, no, I push play.
하나,
I won't stop till I make a change.
하나,
팔꿈치를
I
하나,
어깨까지 젖히는 게 힘드신 분들은
withdraw on the things I make.
하나,
이렇게 팔꿈치를 아래쪽으로
I turn flaws into flawless traits.
하나.
살짝 모으셔도 됩니다.
I build tall, never capped in space. I won't stop till I hear him say.
네. 어깨랑 풀어주세요. 후. 네, 다시 마지막 팔 들어 올리고 시작할게요. 시작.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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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6 a.m. and I'm up again.
하나,
I got tired eyes, need a cup of blend.
하나,
That's right.
하나,
In the AM, that's my only friend. No light, just the sun coming up on the horizon.
하나, 하나,
I lose track of time, yeah,
하나.
3, 2,
I move fast and climb a
네.
1.
new class divine, yeah, true passion shines.
네, 드디어 끝났습니다.
And I'm through passing time.
10초 쉴게요.
I choose stacking dimes.
이야, 너무 힘드셨죠?
You snooze half the time while I move passing by.
오늘 땀도 나시고 힘드셨을 텐데 10초 쉬고 마무리 운동할게요.
I work hard each and every day.
3, 2, 1.
I get lost in the words I say.
시작. 우리 다리 이렇게 펴서 콩콩콩콩 펴볼까요?
I don't push pause, no, I push play. I won't stop till I make a change.
몸짱농부님 좀 어떠셨어요?
I withdraw on the things I make.
우리가 알려드리는 운동이 보통 1, 2번 정도 할 때에는 이거 생각보다 좀 난이도가 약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은데 3번, 4번, 5번째 동작으로 들어가면은 반드시 효과가 날 만한 운동들로 구성이 잘 된 것 같습니다.
I turn flaws into flawless traits. I build tall, never capped in space. I won't stop till I hear him say.
네, 후 멈춰서 숨 고르기부터 할게요. 숨 쉬었다, 내쉬었다, 들이쉬었다, 내쉬었다, 들이쉬었다, 내쉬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